안녕하세요. 제일카마스타입니다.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오토그랜드 바디킷 장착했습니다. 스포티하고 공기역학적 디자인의 프론트 바디킷과 그릴입니다. 금형 제작으로 차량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리어 바디킷 장착 모습입니다. 외장 튜닝의 완성으로 드레스업 효과 가집니다. 차량 하부 바디를 보호하며 익스테리어 효과를 줍니다. 사이드 스커트와 일체형 모습의 시그니처 전동 사이드 스텝. 평소엔 들어가 있어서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도어의 개폐에 따라 연동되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엘이디 등이 있어서 야간에도 안전한 승하차 가능합니다. 어린이와 노약자의 승하차에 큰 도움을 줍니다. 리모컨으로 on off 가능해서 검사 시 쉽게 통과됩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